브라보 마이라이프의 제롬입니다. 자, 오늘은 그 유튜브 스튜디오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한 지는 아직 한 달 보름밖에 안 됐지만 영상은 한 30 몇 개 올렸습니다. 그래서 나름 스튜디오에 분석 자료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나름대로. 자, 그러면 일단 스튜디오를 켜서 자, 어디서 많이 들어오는지 이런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화면에 외부에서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제가 제 영상에 지금 외부에 보면 다음이나 네이버, 뭐 다음 카페, 네이버 검색 이런 데로 많이 올라옵니다. 처음에 보면은 외부가 43.7%죠. 그리고 유튜브 검색이 25.7%입니다. 그러면 유튜브보다는 외부에서 많이 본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떤 키워드가 많이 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조업 창업, 그리고 갤럭시핏, 기어핏, 스마트워치, 지게차. 자, 이 부분은 다 유튜브 검색 쪽입니다. 다음이나 네이버는 어떤 키워드가 많이 올라오는지는 직접 확인해 봐야겠죠. 유튜브 검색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자, 유튜브 검색에 이런 식으로 이런 키워드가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키워드에 집중해야 되는지 좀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영상입니다. 어떤 영상이 상위에 노출되는지 비슷합니다. 갤럭시핏, 기어핏 비교 영상이랑 지게차의 달인, 팔레트 트럭 상차, 그리고 그 법인 제조 창업, 특허 내고 기술 보증기금의 벤처기업 하자, 뭐 이런 보면 전부 기어핏이나 지게차, 그리고 제조업 창업 계속 같은 내용입니다. 요런 쪽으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쪽이 지금 상위에 랭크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 구독과 구독하지 않은 사람들의 영상을 얼마나 보는지 비교하는 겁니다. 제 영상은 좀 구독을 안 하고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구독을 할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영상이라도 만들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구독 안 함이 많습니다. 구독 중인 사람은 한 13%고 구독 안 함이 57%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많이 봅니다. 제 영상은 핸드폰이 59%, 컴퓨터가 9%, 태블릿이 3.5%, TV가 0.8%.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본다는 말은 제가 보니까 휴대폰으로 보려면 썸네일이나 뭐 글자들이 좀 커야 됩니다. 핸드폰이 기본적으로 좀 작기 때문에 컴퓨터에는 크게 나오는데 휴대폰에는 좀 작게 나옵니다. 그래서 영상을 좀 크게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자막 같은 것도 좀 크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 그 재생 목록이죠. 재생 목록에서 어떤 재생 목록을 많이 보는지. 자, 재생 목록을 보면 성공 창업, 그리고 소개 및 첫 이야기, 그리고 여행 맛집. 자, 이런 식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생활 IT에 지금 기어핏도 있고 한데 이게 밑에가 있습니다. 어쨌든 성공 창업 쪽을 많이 보네요. 자, 이런 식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노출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14,000 노출수를 해줬는데 클릭률이 4.3%네요. 노출했는데도 615번밖에 클릭을 하지 않은 겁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분석했을 때는 썸네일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노출이 됐을 때 여기 제목하고 썸네일만 보고 클릭을 할지 말지 바로 판단을 하겠죠. 근데 지금 아직 그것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네이버나 다음 유튜브에 어떻게 노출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에 보면 제조업 창업을 키워드를 했을 때 1번이네요. 제 영상이 지금 1번에 가 있습니다. 1번에도 있고 5번, 6번, 7번. 이런 식으로 노출이 많이 됩니다. 제조업 창업이 이란 키워드의 인기가 많다는 거죠. 저도 처음엔 놀랐습니다. 내 영상이 1번에 가 있고 5번, 6번, 7번에도 계속 있기 때문에 이게 노출이 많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노출이 클릭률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이버의 제조업 창업으로 1번, 5번, 6번, 7번 영상이 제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같은 네이버의 지게차의 달인입니다. 지게차의 달인 키워드인데 2번, 4번, 5번, 6번이죠. 얘도 참 상위에 노출됩니다. 계속 동영상 부분에서 2번, 4번, 5번, 6번. 자, 이런 식으로 네이버의 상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같은 네이버의 이제 기어피2입니다. 기어피2는 4번에 가 있네요. 자, 4번에 지금 노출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외부에서 지금 노출이 계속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가장 외부에서 노출 많이 되는 부분이 다음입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면 다음에 제조업 창업은 4번, 6번에 가 있습니다. 4번, 6번에 지금 노출이 되고 있네요. 거의 비슷비슷한 영상들이 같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지게차의 달인입니다. 지게차의 달인에 4번, 5번, 6번, 7번. 여기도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계속 이 영상들이 좀 키워드에서 인기가 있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음에서 지게차의 달인이 4번, 5번, 6번, 7번에 랭크되어 있고 다음에 기어피2는 검색이 안 돼서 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제조업 창업 키워드는 지금 4번, 5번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한 개가 뒤에 가 있는데 그건 지금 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제 그 다음 키워드 지게차의 달인이죠. 4번, 7번 가 있네요. 항상 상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튜브에서 기어피2입니다. 기어피2가 5번에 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영상 전체적인 영상에서 제조업 창업, 지게차의 달인, 기어피2가 전체적으로 상위에, 키워드가 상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영상이 그렇게 이런 영상 시청 시간이 많이 늘지 않는 거는 구독수가 많이 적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지금 구독수가 한 50명 조금 안팎인데 구독수를 빨리 100명으로 늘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분석한 것은 이까지입니다. 자, 감사합니다.